이천이십이 년 구월 십삼 일 화요일 소리능 수업에 대비해서 악보를 그려보았습니다. 첫 번째 곡은 주 달려 죽은 십자가입니다. 한 줄 악보라서 그리기 쉬울 거라고 생각했는데 생각보다 쉽지 않았습니다. 그렇지만 하나님께서 가장 기뻐하시는 것이 찬양이기 때문에 열심히 연습하고자 합니다. 아직 건반을 준비하지 못하여서 손가락만 몇 번 연습해 보았습니다. 하나님 아버지, 건반 연주도 잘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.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. 아멘. 샬롬 바라크.